백팔십칠에 백사십오 킬로그램. 이거 몸무게가 키 따라잡겠어요? 왜 사 번을 못 쳤죠? 이렇게 돼진데?
반장님 오시면 혼쭐을 내실 거니까.
여기 범인 아니에요? 지금 오는 사람?
여기 경찰서예요 지금.
신형사 왜 그래?
아니 갑자기 꽁트를. 아, 저서
응.
빨리 오십시오, 빨리.
어, 이거 드디어 진범들을 잡아왔네.
수사합니다. 이 친구도 이상한 꽁트 막 하고.
여기가 어디라고 꽁트를 합니까 지금?
에?
네?
다 꽁트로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꽁트예요?
여기 뭔데요?
엄연한 유튜브입니다. 네? 저 우리가 언제부터인가 여자 범인들을 많이 잡혔는데 어떻게 오늘 또 남자 범인 잡혀왔어?
그렇죠. 딱 봐도 수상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신형사 왜 남자 범인들을 잡아왔냐고 조회수 안 나오게.
예.
유튜브 말아먹을 생각이야 지금? 이상하게 이거 남자 범인들만 나오면 조회수가 개판입니다.
사실 뭐 기분 나쁩니다. 여기 제가 봤는데 한 명씩 나오는데 저는 왜 두 명씩 나와가지고 정근우도 한 명 나왔는데 지금 저희가 정근우보다 못합니까? 저희가 둘이 나와야 됩니까?
정근우 얘기 지금 하고 꺼내셨는데 정말 미안합니다.
네.
우리도 잘 모를 때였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정근우 거 지금 삭제할까 말까 지금. 내가 보기엔 그거는 저기예요. 무기징역이에요. 본인 소개 좀 해보세요.
어, 제 이름은 저희 유희관입니다.
가명 없어요?
오랑캐요.
오랑캐. 어, 좋아요.
아, 예.
본인은 누구예요?
저는 최준석입니다.
깡패예요?
예?
깡패냐고. 지금 안에 패딩 입은 거예요?
몽클레어 이거.
겨울이지 않습니까? 밖에 춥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안에 지금 뭐 좀 껴입었어.
안에 그 안에 뭡니까 그거?
아니, 사실 저희는 좋은 거 사실 쏘팔메토라고 아십니까?
어? 어?
네?
소팔메 또 알죠?
이 전립선 건강과 이 지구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쏘팔메토를 저희가 들고 다녔을 뿐인데 저희가 다 잡혀왔습니다.
외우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꽤 오래 걸렸어요.
외우는
한 번도 안 보시고 외우신 대로 하시네요.
네.
이거 먹으면 솔직히 내가 아는데 네. 이
아, 손동작 너무 이상한 거 아닙니까?
아니 이게, 이게 뭐냐면 오줌발이 달라져요.
이 뭐, 이게 뭐예요?
아,
저는 공중화장실에 못 갑니다. 소변기를 다 깨고 다닙니다.
아 그래요?
네.
파리가 지워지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쏘팔메토, 로르산, 옥타코사놀 이게 뭐 함량이 뭐 많다고 하는데 이게 뭔지를 알아야.
화살표 표시 있지 않습니까?
얘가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표가 빨간색으로 이거 빨딱 됐잖아요. 쭉쭉 올라간다는 얘기죠. 이게 주식 올라가듯이.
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지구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음.
이 남성분들은 이게 없으면 못 살아가지고 많이 사가더라고요.
어, 이것도 좋습니다. 아니 이거 아니 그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이거를 <laughs> 수시로 <laughs> 먹으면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가 사재기를 했어요. 예. 저도 뭐 파리 몇 마리 지웠죠.
<laughs> 야, 이 정도면 날아가는 파리도 잡겠는데요.
<laughs> 예. 아, 그렇죠.
근데 여자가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여자가 먹으면?
뭐 설, 빨딱 쓸 게 있나?
<laughs> 뭐라고요? 형사님.
주식, 주식, 주식.
빨딱 쓸 수 있나? 아, 주식 주식.
예.
쏘팔메토가 빈뇨하고 배뇨.
빈뇨?
빈뇨.
배뇨.
배뇨.
어. 잠깐만요. 비뇨 해보세요.
비뇨.
설, 설말이 됩니까?
자, 자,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비뇨.
아, 이거 안 되는 걸 자꾸 시키면 어떡합니까?
아, 이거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니, 뭐.
비뇨.
빈뇨.
음.
아, 그런데 굉장한 도움을 많이 줍니다, 이게.
어.
쏘팔메토가.
운동선수들도 이거 먹, 많이 먹는다는 얘기 들었는데.
그럼요. 이거 사실 이제 아르기닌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기 전에 이제 물에다가 좀 타 먹으면요.
어.
어, 이 맛도 굉장히 좋거든요.
맛도 좋고.
그러니까 먹기도 편해요.
아, 먹기 편하고.
맛있으니까 포도 맛이 나니까 약처럼 안 느껴지는 거죠.
와인 먹고 싶으면 와인잔에다 따라가지고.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제가 듣기로 지금 이걸 사면은 일단 원 플러스 원.
어. 어, 이거 하나 사면 이거 하나 더 준다고?
그렇죠. 거기다가 두 개를 사면 투 플러스 쓰리.
아,
오. 야, 그 정도입니까, 이게? 야, 지금 사야겠네, 그럼 이거.
그렇죠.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 사인을 주길래요.
아, 여기. 어, 옛날부터 사인 잘 봤어요?
네, 사인 잘 봤죠.
아 사인 본 거 아니에요? 상대팀 거? 그래서 잘 친 거 아니에요? <laughs>
그 헬멧 여기에 거울이 조그만 거 달려있다는 얘기 들었어요? 여기 보면 여기서 반사다.
어, 빛 반사 딱 돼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딱 어, 보이겠죠.
어, 어. 어. 소팔메토 그에서 모델이 들어오면 전속 모델 할 의향이 있습니까?
예. 그것 때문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단 전립선을 보여줘야 돼요.
아니, 반장, 반장님은 할 의향이 있어요?
난 크게 보여줄 건데.
아, 진짜로요?
어, 의향이 있습니까?
저는 있죠.
의향 있어요?
있죠.
근데 전립선이 보입니까?
잘 안 보일 겁니다, 아마.
잘 안 보여요?
예.
현미경으로 봐야 되나?
찾아야 될 겁니다.
고마운데 이거 오늘 저희 주고 가시는 거죠?
이거 드리면 저희 그냥 나갈 수 있습니까?
조사는 받으셔야 됩니다. 어, 최준석 씨가 형이시네.
네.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하고 있네요. 최준석의 아. 세컨 라운드.
네, 맞습니다.
구독자가 고작 일 점 칠만 명이. 이거 계속 운영하실 겁니까?
컨텐츠는 먹방입니까?
아니요, 저거는 사실 어찌 보면 이제 야구 쪽에 대한 컨텐츠를 조금 하고 있었는데, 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오.
백팔십칠에 백사십오 킬로그램. 이거 몸무게가 키 따라잡겠어요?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게 맞아요?
살짝 좀 쪄서 이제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갔다가 지금 한 오 킬로그램 지금, 예.
와.
아... 원래 그 팀에 꼭 그렇게 그 돼지 분들이 한 명씩 있어요.
돼지요, 돼지?
아, 말씀 너무 심하시네요.
돼지 아닙니까? 여기 별명도 대준석이에요. <clears throat> 대준석 씨. 아, 팀에 한 명씩 꼭 그런 팀이 있지 않습니까, 유희관 씨?
있죠, 있죠. 친구가 있죠. 이대호 선수.
그러면은 사 번은 누가 쳐?
대호가 치죠.
왜 사 번을 못 쳤죠? 이렇게 돼지인데? 무조건 돼지가 사 번 치는 거 아닙니까?
그 돼지도 만만치 않아요.
그 돼지, 그 돼지.
그 돼지도 만만치 않아요.
안 만만치 않다.
네, 그럼요.
오, 언제적이야?
아니, 임산부가 이렇게 야구를 해도 돼요? 그러면 세 쌍둥이는 충분히 가졌을 것 같아요.
아니, 이 사진만 보면 굉장히 뚱뚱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내가 굉장히 날씬해 보이네.
이 몸매가 왜 이래? 엉덩이가 없어.
아니, 너무 성욕 깜태 아닙니까, 이거?
그래서 제가 준비해오지 않았습니다. 소팔메토. 예?
뒷모습이 저게 누가 누굴 통짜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통짜, 통짜, 통짜. 굴곡이 있잖아요. 좀 살짝 이런 굴곡이 있잖아요.
임신 중에는 간단한 운동만 하세요. 험한 운동 하지 마시고.
어, 무리하게.
예?
어, 굉장히 내가 날씬해 보이네.
아, 두 분. 근데 진짜 몸매 관리를 진짜 잘하시네, 두 분 다. 현역이나 지금이나 그대로신 것 같으니까 현역 씨도 얼마나 몸매 관리를 잘하신 거야.
지금은 아르기닌으로 몸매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주 좋아하시겠어요.
야,
예.
광고주분이 흡족해 하시겠네.
어, 그 돼지가 번트를 대면 혼납니까?
그럼요. 일단 중심 타자인데 이제 번트를 댄다는 것 자체는 이제 자존심이 좀.
어, 번트를 댄 적이 있어요?
근데 번트를 대고 뛰었는데 살았어요, 일루에서.
살았다는 게 목숨이 살았다는 겁니까? 아니면 일루에서 살았다는 겁니까? 뛰다가 또 죽을 뻔한 적도 있지 않나요? 어.
숨이 차서요?
숨이 찼으니까요. 본인이 막 열심히 뛰어도 거의 런닝머신 아닙니까? 그냥 제자리, 제자리에서 뛰는데.
런닝머신이라뇨.
어.
런닝머신 아니에요? 빨라요?
아니, 빨라요.
그렇죠.
제가 볼 때 둘이 달리기 시작하면 이길 것 같은데?
뒤로 뛰지 내가 또 이제.
와.
그 말이 맞네요. 돼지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는 게.
곰뱅이 아닙니까?
근데 정말 지금 얼굴 보니까 정말 네모났네요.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네모났지?
어쩔 수 없는 게 리즈 시절 때도 네모나셔가지고
어. 와, 어, 너무 멋있는데? 이때 인기 많았어요?
그렇죠. 이때는 좀 뒤에 줄을 섰죠.
줄까지.
뭐 맛집 가셨어요? 뭐.
아, 맛집 가서 줄을 섰기 때문에.
아, 이렇게 생겨갖고 본인이 줄을 섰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맛집에서, 예, 맛집에서 딱 이렇게 제가 줄을 섰죠.
혹시 여름에 그늘져서 시원하려고 그 뒤에 줄 쓴 거 아닙니까?
여자들, 어머, 저 그늘 있다. <laughs> 그래갖고 어?
휴게소네.
어, 유희관 씨로 넘어갈게요.
예.
유희관 희유라는 유튜브를 <laughs> 유튜브를 하네요.
예.
구독자 십만 명.
오.
예, 사 개월 만에 십만이 됐습니다.
대준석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배 아프진 않아.
아, 그래요? 어.
어, 유튜브 어떻게 하는지 모르죠?
그렇죠, 몰라요.
유희관은 왜 이렇게 헤어스타일이 그게 왜 자꾸 그러는 거예요?
예.
그 왜, 왜 하는 거예요, 그거를?
가족력 때문에 탈모가 좀
머리가 위에만 나는 거예요? 옛날에 잔디 인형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이거 다른 용도로 뭐 사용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세웠죠, 그냥.
아니 근데 저 정도면 야구할 때도 모자 안 쓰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머리 위에 얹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멋지게 이렇게 다 한
어.
아니, 초면인데 말씀이 좀 심하시네요.
건데.
어?
어허, 이거 초면이 어디 있습니까? 수사, 수사하는 데인데 머리 보면은 참 정력이 셀 것 같기도 하고 엉덩이 보면은 참 이상한 정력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여기서 오 분간 보여드려야 됩니까? <laughs> 아, 예?
어허, 이거 누가 그걸 보고 싶어 합니까?
예? 자신 있죠, 저는.
유희관 씨 그 남성 호르몬 수치가 평균보다 한참 미달이라고 나왔다. 예? 어떻게 된 거죠?
제가 그래서 충격을 받고 그 뒤로부터 이제 이 소팔메토를 챙겨 먹고 있잖아요.
어. 아, 유희관은 구속이 중학생보다 안 나온다고 했는데 중학교 때 프로를 간 거예요?
저희 제가
예? 짬뽕공으로 던진 거예요? 아니 뭐예요? 야구 어떻게 했어요? 예. 짬뽕공 고무 말랑말랑한 거 있잖아. 그 구속이 안 나오거든, 아무리 세게 던져도. 최동, 최동원상 받았죠?
제구력이 좋은 거죠, 제가. 어, 받았죠. 예.
공이 느린데 어떻게 최동원.
제가 그 해에 십팔 승을 했었어요. 한 시즌에. 예. 그래가지고 또 상을 받았고, 예.
와, 그렇게 상 받고 그렇게 잘했는데 국가대표는 왜 한 번도 못 뽑혔죠? 뽑힐 수는 있는데 그 사실 외국 선수한테 좀 쪽팔려가지고.
예.
<laughs> 아니 분명히 뽑힐 수 있었어.
어.
근데 이제 회의를 했겠죠.
네.
야 그래도 우리 외국 선수한테 너무 쪽팔리지 않냐? 아 한국
몸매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야.
유희관은 왜 대표? 야 걔 몸매 이상하잖아. 안 돼, 대표 국가대표 저러면 안 돼, 몸매. 여자 연예인도 그렇고 남자 연예인도 그렇고 많이 연예인들하고 많이 친하던데 어떻게 그 친한 걸 구걸한 거예요?
네.
아니면 어떻게 다가간 거예요?
네?
어떻게 다가간 거예요? 어떻게 친해지게 됐습니까?
일단 뭐 워낙 또 제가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술자리 좋아하니까 자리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친해지는 것 같아요.
어, 어.
예.
네, 자만추?
저 자만추 좋아해요. 자만추 아시죠?
중식당 아니에요.
자신, 자신만 추구하는 그거 아니야?
자만추?
뭐라고요?
자지만 추구한다고요? <laughs> 아니요.
자신.
아, 자신?
아, 자신만 추구한다고요?
자신만 추구하는. 잘 모르시네. 최준석 씨, 경기 중에 오에스 먹다가 몰래 걸렸어요?
예.
몰래 네. 먹다가 걸렸어요? 왜 경기 중에 이거 안 걸리려고 한 입에 넣은 거 아닙니까?
한 타석을 소화하고 나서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어. 그 근처 식당에 밥 먹으러 가지 그랬어요, 그냥.
시합을 하고 있는데
어차피 지명타자 아니에요? 네? 잠깐만 후배한테 나 일루 좀 봐줘. 앞에 나 밥 좀 먹고 올게 그러고 가서 먹, 밥 잽싸게 먹고 오면 되지. 솔직히 말하면 축구. 축구 같은 거는 그 전날 술을 먹으면 분명히 못합니다. 근데 야구는 그 전날 술 먹어도 하죠. 힘.
시합 전에 술 먹는 게 잘못된 거죠. 저는 진짜 술을 워낙 좋아하는데 선발 전날에는 안 먹었어요.
어.
예.
어, 일부러.
이 광고주분이 한 잔 먹재요.
예. 선발 전날인데 날 세고 먹어야죠.
아, 전날인데. 미안한데.
<laughs> 아니, 지금이라도 먹으실 수 있는데?
야.
최준석은 에프에이로 삼십오억을 받았는데 사기로 다 날렸다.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게? 고통스러워도 저희가 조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뭐.
절친의 형님이 계셔서 이제 뭐 건물 쪽에 이제 서로 이렇게 했는데 그게 조금 잘못됐죠.
유희관 씨는 번 돈 그대로 다 있어요?
저 있죠.
있어요?
오.
예.
근데 그 얘기를 최준석 씨 앞에서 할 얘기입니까, 이게 지금? 여기 지금 사기당해가지고 지금.
여기 또 결혼하고 행복한 가정을 또 이뤄내지 않았습니까?
어, 중매?
아니 아니요 친구 정말
연애 결혼입니까? 강제 결혼입니까? 예? 저 신부 입장 때 굉장히 신부가 많이 떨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한번 벌벌벌 떨면서 들어오더라고요.
어, 어, 어. 아, 그렇군요. 어떻게 만났어요?
딱 만나고 삼 개월 있다가 결혼 승낙 받고 육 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어. 어, 빨랐네.
육 개월.
와.
예.
형수님이 굉장히 미인이에요. 승무원 출신 아니에요? 어.
와, 그, 그 기술이 뭡니까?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육 개월 만에.
그거는 협박 아니면 없는데, 그런 거.
<laughs> 강금.
어, 감금 협박, 감금 협박, 집착 이런 거 아니면 없는데.
안 돼요. 저 일단은 이제 다른 데 시선을 못 돌리게
네.
눈을 가렸어요?
경주만 해.
어, 그리고 그 삼십오억 받았는데 그럼 와이프분이
와이프가 다 갖고 있었죠. 와이프 쪽. 네.
아, 아 그런 조건으로 결혼했구나.
아니 그 전에 결혼했다니까요.
아, 이제 이해가 되네요.
그러니까 그 말이 맞았네요. 야구 노예.
어.
결혼 스트레스 받아서 살찐 거 아니에요.
먹는 거 좋아해서 살쪘어요.
어, 의리가 있네요. 그래도 끝까지.
어.
어. 최준석 씨 지금 아내분과 따로 살고 있습니다.
어?
아니요, 따로 살고 있지는 않고요. 서울에 이제 일이 있으니까 서울에 이제 조그만한 방 하나를 서울에 와서
지금 울어요? <laughs> 그게 별거 아닙니까?
이 일이 있을 때만 이제 제가 올라와서 잠깐 묵을 곳이 필요하니까.
네.
먹을 거예요?
울고 저 죄송한데 죄송한데 쫓겨났어요? 금술이 좋은 건 맞죠?
그럼요, 굉장히 좋습니다.
왜 금술이 좋죠?
사실 이제 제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피곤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 쏘팔메토 먹게 되면
네.
갑자기? 갑자기?
야, 아니 잘하시네.
갑자기 소팔메토로.
모든 게 진심 같아. 어.
그래서 이제 이 쏘팔메토를 먹고 난 뒤부터 이제 와이프랑 조금 더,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와, 야 먹어야겠네.
네.
나도 미래 와이프를 위해 먹어야겠다. 계속.
오늘 촬영 끝나고 어디 가세요?
강남 가야죠.
어?
이따 번호 좀 주세요.
여자한테도 안 주는 번호를 유희관 씨한테 왜 줍니까?
아니, 강남에서 같이 한잔 하려고.
아니 이왕이면 저도 데이트를 해야죠. 유희관 씨랑 한 잔을 왜 합니까 제가?
그럼 제가 어떻게 섭외를.
아 참.
어 나쁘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있잖아 이런 거 진짜 공일공 삼하나. 아 나 진짜.
아, 예.
예. 끝나고 어디 가세요?
끝나고 족발 먹으러 가려고.
아 이분 두 분 재밌었네. 보통 야구 선수들 하면 재미없거든요.
정근우보다 괜찮았나요?
아 정근우도 재밌었는데
예.
혀가 짧아서 잘 안 들리더라고요. 무슨 말인지를 몰라가지고
무슨 말인지 몰라갖고 잘 전달이 안 됐나 봐.
자막 치는데 애 좀 먹었답니다.
자 오늘 이분들 뭐 저기 별거 특이사항 없으면 보내드려야지.
예.
이분들 아주 뭐 우리나라의 야구계 핵을 근 영웅들이니까.
아, 챙겨가시는 겁니까?
아, 이거는 무조건 챙겨가야죠, 이거.
아 그래요?
예.
또 바깥에서 봅시다. 좋은 모습으로. 부산.
공일공 삼일 연락드릴게요.
두 분 강남에서 보실 겁니까?
아 그럼 데이트를 하면 강남으로 가야죠. 어디 갑니까?
아, 저도 좀 자리 있으면은.
너는 아직 강남 나올 짬밥이 아니야. 이거 보내드려.
예.
아, 아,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네 들어가세요.
아유.
어? 일어날 수도 있네요. 어, 어, 어. 천천히 걸으세요. 천천히.
오!
어, 지, 지진.
오! 오!
어, 지진. 이 엉덩이 봐라 이거.
私が見せてあげる。
어. 어, 쟁쟁 어.
백만이다, 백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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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참, 어, 가, 가장 잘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나, 오, 어.